최신 소스와 정보를 바탕으로 다가오는 오 점 일 버전에 대한 더 많은 세부 사항을 알려드립니다. 이 버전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구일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러나 호요버스는 이보다 앞서 오 점 일 버전의 새로운 캐릭터들을 공개할 예정입니다. 패치 업데이트 전에 캐릭터를 공개하는 과정은 드립 마케팅으로 알려져 있으며, 오 점 일 버전의 드립 마케팅은 오 점 영 버전 출시 이틀 전인 팔월 이십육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에 따르면 오 점 일 버전에서는 새로운 두 캐릭터, 차스카와 실로닌이 추가될 예정입니다. 재등장 가차와 관련해서는 오 점 일 버전에서 종려, 라이오슬리, 신학 또는 상고노미야 코코미와 같은 캐릭터들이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. 구체적으로 오 점 일 버전 일 단계에서는 실로닌과 라이오슬리, 신학 혹은 코코미 중 하나의 가차가 예상되며, 이 단계에서는 차스카와 종려의 가차가 기대됩니다. 종려는 마지막으로 사 점 영 버전에서 재등장 가차가 있었으며 그 이후로는 없었기 때문에 오 점 일 버전에서 그의 재등장이 매우 유력합니다. 마찬가지로 라이오슬리는 사 점 일 버전에서 출시된 이후로 가차에 다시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 점 일 버전에서 그의 재등장 가능성도 높습니다. 차스카는 오성 바람 속성의 활 사용자로 예상되며 방랑자나 벤티처럼 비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는 소문이 있습니다. 반면에 실로닌은 오성 바위 속성의 검 사용자로 소문나 있으며 방어막을 제공하고 팀의 생존력을 높이며 피해량 버프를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녀는 나타 출신 최고의 서포트 캐릭터 중 하나로 평가될 가능성이 있어 많은 사람들이 꼭 뽑아야 할 캐릭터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나타 출신에 다가오는 캐릭터들에 대한 추가 정보가 들어오면 바로 여러분과 공유할 예정이니 알림 벨을 꼭 켜두세요.